계속 미친 계단 나오는 거 아니야? 계속? 아, 더워. 아! 올라가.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이렇게 가야 되네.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아, 이렇게네. 여기서부터 요 병풍바위 말고 이쪽으로 빠져야겠네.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안녕하세요, 돈나산만입니다. 오늘은 저 백패킹을 하러 나왔고요.
Yeah, oh.
원래 이번 주의 계획은 몽골 영상 편집하는 날이었었는데 캠핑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등산도 너무 하고 싶고. 그래가지고 벌레. 그래서 지금 집이랑 가까운 경기도 광주에 있는 태화산을 왔고요. 태화산 찾아보니까 그렇게 거리도 멀지도 않고 그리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코스라고 해가지고 오게 됐고, 저 오늘은 혼자 온 거 아니고 저랑 친한 친구랑 같이 왔거든요. 그 친구랑 같이 백패킹 할 거고 일단 가보시죠. 등산로가 엄청 잘 되어 있어요.
나 여기. 끝나는 거 있지. 여기는 하나도 안 더워.
오늘, 오늘 몇 도까지 올라가지?
삼십일 도예요, 지금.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요.
저랑 오늘 함께 백패킹 할 친구 인사시켜 드릴게요. 몽골에서도 나왔던 매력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카메라 키면 뚝딱거리는.
따단! 오늘 일몰 시간이 일곱 시 오십 분이라 그러는데 그 전까지 갈 수 있겠죠?
어제 몇 시에 주무셨죠?
어제가 아니고 오늘 아침이죠.
<laughs> 아니, 몇 시간 주무셨죠?
두 시간 잤어요.
돈나님? 뭐 하시다가 그러셨죠?
몽골 편집이요. 몽골 편집 좀 봐주세요, 여러분. 야, 너무 예뻐. 그냥 이렇게만 봐도 예쁜데? 되게 예쁘다. 그래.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오기만 하면 되니까 내려오는 길을.
그래, 또 반대로 돼. 과연 몇 시에 정상에 도착을 할지. 원래는 삼십 분 코스인데 제가 촬영을 하면서 가서 좀 더 늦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미친 계단 나오는 거 아니야? 계속? 근데 계속 계단이라고 하긴 했거든.
근데 나는 계단보다는 그냥 땅이 좋은데.
나도 사실 계곡이 있어요. 어? 물이 진짜 맑네.
보온해준다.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등산 필수.
그치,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워.
여기 또 높지 않은 산이라고 무시했는데 무시할 산이 아닌 것 같아요. 덥진 않은데, 덥진 않은데, 아, 더워. 먼저 가고 있을게. 응. 계곡 끝으로 가면, 아, 힘들어. 말 못하겠어. 여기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쪽으로 가면 병풍바위 계단길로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 숲길로 가는 건데 저희는 숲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땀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그래도 한 일 킬로미터만 가면 되는 것 같은데? 같지 않아? 숲길을 지나다 보면 긴 계단이 나와요. 이렇게 긴 계단이 나오는데 이 지옥의 계단을 지나서 올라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뭔가 더 하늘이 가까워지는 것 같아. 여기가 완전 숲속이어서 조망이 안 보여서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대신 여름에는 시원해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갈림길이다. 갈림길이 나왔는데 왼쪽으로 가면 태화산 정상으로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 미역산 정상으로 가는 거라는데 저희는 태화산 정상으로 갈게요. 육백사십 미터 남았어요. 육백사십만 가면 됩니다. 어떠세요? 오늘 온 게요?
여기 완전 좋아요. 지금 습도 거의 팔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하나도 안 습해요. 완전 바람 불어.
헉, 우와, 햇빛 비쳐. 헉, 너무 좋아. 보통 여기 광주 태화산을 검색을 하면 가는 코스가 계단길로 많이 가죠?
네, 맞아요.
계, 계단길로 많이 가는데, 맞아, 검색하면 계단길이 많이 나와서 저희도 원래는 계단길로 가려고 했는데 숲길로 와봤는데 숲길이 훨씬 가기도 편하고 바람도 솔솔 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검색하면 거기가 많이 나와.
말하기가 무섭게 오르막길. 사람은 말을 조심해야 된다. 아, 또 계단이야, 또 계단? 아니, 여기가 숲길인데 계단이 이렇게 많으면 저기는 얼마나 계단이라는 거야? 살려줘. 이제 다 왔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계단이 또 나오네. 미쳐버리겠네.
저 헬스장에서도 계단 너무 많이 타가지고 그만 타고 싶어요.
올라가. 다 왔어? 아, 다 안 왔다고? 또 시원해? 또 힘든 거 그새 까먹었어? <laughs> 다 왔다! 아니야? 어, 저거 약간 정상석 같은데. 아니야?
우와! 다 왔다! 여기 태화산 전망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전망대 가려면 숲길로 가면 안 되고 계단길로 가야지 빨리 나온다고 하네요. 그걸 다 와서 찾아봤네. 여기 여자들 혼자 하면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다. 병풍바위 쪽으로 가고 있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 무슨 텔레콤이라고 써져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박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거길로 지금 가고 있어요.
갑자기 하산을 하네요?
그러게. 이러다 집 가는 거 아니야? 있어? <laughs> 집에 가자! 어, 야, 데크잖아!
데크야?
여기잖아!
드디어. 역시 사람은 한치 앞을 모르는구만.
저 아니라며. 데크 아니라며.
<laughs> 나, 아, 대박.
대박, 다 왔어! 여기야.
아, 여기네. 아씨, 진짜.
따라다란따.
야, 너무 이뻐.
우와, 근데 뿌옇뿌옇해 조금 아쉽긴 한데.
너무 이뻐.
아, 너무 좋아. 전세캠 확장! 도착했습니다. 태화산 정상석을 지나서 우리가 원하는 전망대까지 왔어요.
사람들이 왜 여기서 오는지 알겠네.
도착! 아, 너무 좋아. 맥주 한잔 하시고 둘루! 어떻게 삼분의 일밖에 안 남은 것 같아.
어.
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
여기에 상이 있는데
이걸 뭐라 그러지? 뭐? 이거?
그, 어.
상.
<laughs>
테이블?
상이 있는데 굳이 저희가 테이블을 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저희 어차피 전세캠이잖아요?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 너무 편해요, 진짜. 오늘의 백패킹 식량은 저희는 오늘 비빔밥을 해 먹기로 했어요. 참기름 가지고 오셨고요. 밥 가지고 오셨고요.
아,
버섯 가지고 오셨고요.
음, 치, 이, 이거는, 치?
김치, 고기, 시금치, 콩나물.
맛있어 좋아하나?
Go back in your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음.
응. 그럴게.
음, 맛있어.
I'm not your impression of a city you wish you loved more
엄마표 오이냉국. 백패킹에서 비빔밥이란? 비빔밥으로 삼행시. <laughs> 비.
비? 비가 오는 날에는.
오, 빔.
그냥 이걸로 해도 돼. 음! 그렇게 해서 너무 맛있어. 어머, 어머. 왕나방이.
최고!
I scroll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그래서 태화산 백패킹은 어땠는지 우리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나는 역시나, 역시는 역시다. 제가 사실 백패킹 시작한 게 아니, 돈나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건데 사실 어디를 가도 다 좋기는 한데 누구랑 가느냐도 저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어, 백패킹은 솔직히 잘 친한 사람이랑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등산 이런 거는 어쨌든 자고 오는 게 아니니까. 근데 백패킹은 하루를 그냥 힘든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 날까지도. 그래서 저는 제일 마음이 편하고 나를 백패킹으로 인도해준 돈나랑 어딜 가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태화산은 그냥 막 엄청 여기가 뷰가 멋있다거나 막 감흥이 있다 막 이건 아닌데 그냥 편하게 올 수 있는 산? 그리고 생각보다 막 덥지도 않고 뭔가 이제는 나도 백패킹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집에서 몸이 편안하면 몸이 근질근질하게 할 때가 있어요.
아니, 그래서 태화산은 일단 너무, 일단 저희 집이랑 너무 가까워서 너무 편안하게 왔고, 그리고 뭐, 뭐, 두 시간, 뭐, 세 시간 이렇게 걸리는 산이 아니고, 좀 짧은 거리인데, 어, 가벼운 산인데, 근데 사실, 그죠, 그쵸.
음. 편하게 올 수 있는 산. 맞아. 가벼운 산. 어. 코에, 코에 바람 넣기 좋은 산?
맞아. 근데 사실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고 가느라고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다른 분들이 그냥 등산으로 오셨을 때, 진짜 한 사십 분 코스?
응.
왕복했을 때 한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시야가 아까 좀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날씨 좋을 때 보면 진짜 뷰도 예쁠 것 같고,
후에. 응.
그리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은, 그렇게 유명한 산이 사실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태화산한테, 태화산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우리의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구나.
어, <laughs> 그래서 웃었어.
음. 몽골 너무 좋은 걸 한번 보니까 눈이 높아졌어.
저, 저 진짜 몽골 솔직히 가보셨으면 좋겠는데 못 가보시면 돈나산만 몽골편을 <laughs> 봐주세요.
여기를 봐주, 여기야? <laughs> 여기를 봐, 여기를 봐주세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태화산은 정말 좋았다.
It's hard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Baby, I'm just asking.
이제 잘 준비가 다 끝났고요. 밖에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근데 지금 안에 들어오니까 바람이 많이 안 불어가지고 전혀 쌀쌀한 거 없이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즐거운 백패킹이었다. 일단 저는 자보겠습니다. 안녕, 굿밤.
잘 자고 일어났고요. 일어나 보니까 산이 막 보여요. 어제 저녁에는 저렇게 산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안개 낀 산 때문에 진짜 동해물과 백두산이 나오는 애국가에 나오는 그런 풍경이 만들어졌어요. 진짜 멋있어요.
집에 가서 자자 이제.
데크 다 정리했고요. 쓰레기도 다 챙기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안녕.
뿅!
뿅!
계속 계단이래. 쭉 계단이야.
금방 내려오네요, 금방. 진짜 금방 내려온다. 저희는 태화산 백패킹 등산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다음에 또 오실 건가요?
네.
<laughs> 진짜요? 다리 왜 이렇게 후들거려?
어, 저도요. 지금 다리가 후들거려요.
<laughs> 왜 그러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
다른 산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